쫓겨나는 마일리지가 거의 이제 공짜 항공권 탈 만큼 거의 목전까지 온 것 같아요.
예. 아, 무슨 말이에요?
쫓겨날 마일리지가 쌓여가고 있어요, 지금.
아.
본인이 차곡차곡 쌓고 있습니다.
어, 당대표가 어떻게 쫓겨나요? 본인이 당대표인데.
본인 당대표 그냥 된 게 아니잖아요.
음.
친윤 의원들이 당신 당대표 해 이렇게 해가지고 밀어 올린 거잖아요.
음. 예.
그 사람들이 마음을 접으면 당대표직 유지 못합니다.
음. 음.
본인 지지 기반이 어쨌든 찐윤들 티케이 쪽 분들이고 또 하나는 강성 유튜버들, 거기에 이제 현혹된 책임당원들인데 한쪽이 무너지면은요 한 발로 어떻게 달리기를 합니까?
네. 음. 예.
장예찬 씨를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으로 임명을 하게 되면 아마 의원들이 상당히 좀 불쾌하고 불만을 많이 얘기할 것 같아요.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그렇죠.
저 정도까지 하려고? 옛날 장예찬 씨는 되게 힘이 셌어요. 의원들이 무서워했어요.
어.
출마자들이 장예찬 씨 눈치 봤어요.
어.
왜냐하면 본인이 <coughs> 나는 윤건희 부부랑 직접 소통하고 문자도 보낸다? 막 본인이 자랑하고 다녔거든.
아. 예.
괜히 나에 대해서 해코지 할까 봐, 안 좋은 소리 할까 봐 그랬는데 지금은 권력의 배경이 없어졌잖아요.
<laughs> 예. 예.
지금 윤석열 정권 망했잖아요. 근데 지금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으로 정치계에 다시 공식적으로 발을 들이려고 해요.
음.
이런 사람을 부원장으로 시킨다라고 하면 당에 있는 의원들도 이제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이게 사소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큰 문제예요.
하헌기 대변인.